한 이 주일 만에 뵙네요.
아, 네.
대회는 잘 마무리하고 오셨나요?
아, 대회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오늘 촬영 주제도 안 알려주시고 바로 절 소환하신 것 같은데 오늘 어떤 거 하러 가시나요?
아, 오늘, 아, 오늘 이렇게 운동을 배우는 컨텐츠를 해보고 싶어서 정말 오랜만에 PT 받는 느낌.
음. 음.
예.
운동 업계에서 그 김성환 선수님의 입지가 어떻게 될까요?
아, 빛, 빛성환이라고 하죠. 빛. 네, 빛성환이라고, 네, 그죠, 빛.
빛성은 그저 빛. 오늘 그
classicphysique 최초로 올림피아를 가진 분이죠. 개인적으로 정말 팬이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 선배님을 시점으로 운동을 배워보고 싶은 분들이 몇몇 몇 분 계세요. 그래서 선배님들 찾아뵈서 운동 배우는 컨텐츠를 할까 해서 좀 유익한 영상이 좀 있지 않을까, 네, 해요.
음. 네. 네. 음. 그럼 운동 배우러 가는 이 컨텐츠 제목이 뭐죠?
제목이요?
네.
내가 내려갈 때는 견갑을 내리면서 점점 점점 점 하강하잖아.
네.
그럼 여기서 팔이 먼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견갑이 들어가야 돼.
견갑 먼저.
어, 그리고 견갑이 되면 여기가 늘어나잖아.
아, 네.
그리고 다시 코어 잡고 꾹 누르고. 될 것 같고, 습관적으로 자꾸 내리면서 외회전 주는 습관이 있거든. 그것만
뭐, 뭐 드시는 거예요?
이거 그 우리가 내가 이제 몸에 안 좋은 걸 많이 해서 오래 달려고 이제 한약 같은 거,
아, 한약을 드세요?
한약 이제 물에 희석해서 먹어.
아, 운동하실 때요?
음, 나도 이제 선생 오래 해놓으니까는 막 <laughs> 그냥 혼자 챙겨 먹은 게 많어.
한약, 운동, 운동 중에 한약 드시는 거는 처음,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한약 드시는 거.
한 십 년 됐어. 한약이 내가 이제 먹는 게 한, 한 세 가지 정도 되거든.
아, 진짜요?
그냥 상황에 따라서.
보통 운동 중에 이제 뭐 이에이나, 아, 아, 지금 안 드시고.
아, 그것도 먹고. 근데 지금은 안 먹고 있어. 오늘 같은 경우는 운동 후에 먹으려고.
아, 팁입니다, 팁. <laughs> 한약. 따라해봐야겠습니다, 한번.
하나, 둘. 다 좋은데 이 무게에서 이렇게 그립이 너무 이렇게 힘 많이 들어가면 안 돼. 이 하체 세팅이 스미스 머신이라서 좀 어색해 하는 것 같아.
네. 아,
그래서 허리로 받치고 있는데 좀
음, 등 운동 할 때도 이게 뭐 제가 뭐 들은 거는 좀 있는데 뭐 아까 말씀하신 팔꿈치에 뭐 외회전, 내회전 다 다르더라고요.
음.
하는 말이.
아, 다 다르긴 하지.
예, 뭐 내회전을 하라는 사람도 있고 외회전을 하라는 사람도 있고, 제가 하면서 근데 느끼는 거는 내회전이 저한테는 맞는 것 같았거든요.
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음, 내회전이 어울리는 게 있고 좀 외회전이 어울리는 게 있어.
예. 아, 운동마다 부위마다.
어, 근데 이제 그게 양, 두 개 다 골고루 쓰는 게 몸이 좋아지지.
음,
아니면은 한쪽으로 치우쳐지면 어깨도 안 좋아져.
음,
어깨도 다치게 돼. 어, 광배근 신경 안 쓴다는 얘기는 견갑을 이렇게 낮추려고 신경 쓸 필요는 없고 그냥 당기는 데만 집중하면 돼.
아, 자연스럽게 그냥 당기는.
음. 여러 사람한테 코칭을 받은 줄 알았어. 운동 자체도.
아, 정말요? 아무한테도 배운 적이 없어요.
음.
여유가 좀 많이 되면 이렇게 선배님이라든지 운동 잘하시는 선배님들한테 운동을 좀 배우러 다니고 싶었는데 좀 그렇게 되면 배우러 다닐 예정입니다.
좋아질 거리만 남아 있으니까. 그렇잖아.
많이 진짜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운동은 진짜 계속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배움, 배움, 배움의 중요성.
안쪽 섞어도 되고.
이거는 어디 좀 타겟 위주로 해야 될까요?
또 등상 이쪽은 아니고.
아니면 이 상부 이것도?
아, 내가 이쪽을 좀 신경을 많이 써. 뚝뚝 쳐야 돼, 이거.
좀 이제 아무래도 덩치가 조금 커졌잖아요, 시즌 때보다. 그래서 아, 조금 커지고 있구나 했는데 선배님 앞에 있으니까 한없이 작아 보이네.
아니야, 커. 프레임이 커.
거울로 봐도 뭔가 텅텅 비어 보이네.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꾸준히.
제가 손에 힘을 많이 준다는 게 그립을 너무 꽉 잡는다는 건가요? 무게 대비?
무게가 근데 무거우면 꽉 잡긴 해야 되는데 너무 잘하려고 하면 이걸 꽉 쥐게 되거든.
네.
이완 되는 걸 조금 덜 하고 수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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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한번 해봐봐.
네. 아, 이완을 좀 더라고요.
아, 이거 에이치피는 항상 주맹했어요.
아, 그리고 근데 안 좋은 부위를
음.
빈도수를 높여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부족한 부위.
아, 그 하나의 방법이지. 되게 손쉬운 방법 중에 하나지. 근데 그렇게 하면은 또 그게 처음에 좀 좋아지다가 그게 오히려 더 몸이 안 좋아지는 이유가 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아, 내가 하체가 좋아져야지 해서 운동 볼륨을 늘렸는데 definition 나오는데 이 크기가 안 크는 경우.
제가 하체가 그런 케이스였거든요. 한 이 년 전부터 하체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늘렸는데
어, 운동 줄여야 돼, 그거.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definition 좋아하는데 사이즈가 잘 안 커지더라고요.
그럴 때는 만약에 운동량을 가져가려고 하면 네. 내가 생각할 때 구성을 되게 잘 짜야 돼. 조금 약간 겹치지 않게. 그러니까 가동 범위나 이런 것들이 좀 다양하게 들어가서 돼야 되는데 좀 겹치는 것들이 운동량이 되게 많게 있어 버리면 어, 좀 좋은 건 아니지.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운동을 한 번에 많이 늘릴 수도 있잖아.
네.
근데 이만큼 늘릴 수 있는데 내가 소화할 수 있는 양은 예를 들어 이만큼이야.
네.
근데 이걸 늘리면 휴식 시간이 뭐 삼 일 필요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상 요만큼 할 때하고 똑같은 휴식 시간이 필요한 경우가 많거든. 그러니까는 차라리 이렇게 하고 빈도를 줄이는 게 나을 수 있는 거지.
음.
그럴 경우에는. 근데 이제 우리가 루틴을 돌다 보면은 가슴 같은 경우에는 휴식 시간 삼 일 필요한데 내 약점 부위는 휴식 시간 이틀밖에 안 필요할 수도 있거든.
음.
운동이 안 먹혀서. 그럼 이제 좀 혼란스럽지, 그렇게 되면. 어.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운동을 골고루 잘 하는 게 제일 해답이지. 오, 마지막? <laughs> 그냥 무게 많이 들어지는 것도 괜찮아.
무게 많이 들어서.
어, 뭐 이도저도 뭐 좀 아니다 싶으면은 중량이 제일 잘 들어지는 자세 있잖아. 그럼 뭐 중량이라도 일단 꽂히니까. 지금 어느 정도 몸이 갖춰진 상태에서는 자기 폼에서 어울리는 거를 이제 수정, 잡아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선배님.
돌리는데 얘가 여기 붙인다는 거, 붙는 건 아니야. 조금 더 붙여볼게. 어, 그러니까 덜 올려도 돼.
네.
지금보다. 팔꿈치를 이렇게 모은다든지. 셋, 넷. 조금 가볍게 일부러 하는 게 다섯, 한 여섯. 때리는 게 아니라 코어를 잡는 거야. 코어가 안 잡히는 사람 되게 많거든.
좀 땡길 때 좀 힘들어요.
이게 한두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어, 감이 좋은데 이런 느낌 받잖아.
네.
그러면 너가 알아서 그걸 자꾸 쫓아가게 돼.
음.
여기서 느낌을 찾았으면은 바벨로 할 때도 자꾸 본인이 쫓아가게 돼.
음.
그래서 운동 잘하는 사람들은 몇 번 이렇게 진짜 팁 받아가면은 운동이 조금씩 바뀌지.
음.
어. 배 호흡 잡아줄게.
일단 지난번 일 회차랑 일단 온도 차이부터 많이 다르죠?
네.
아,
저번에 대회, 대회 전날이었나요, 그때가? 대회 일주일 전이었나?
네.
음, 좀 약간 좀비 상태.
네. 네, 삼 일 전이었다, 삼 일 전.
와, 힘들었겠다 진짜.
삼 일 전에 하필 유튜브 첫 촬영을 해가지고 <laughs> 이 회, 이 회 촬영, 이 회차부터 이렇게 김성환 선배님이랑 에이케이에이 빛성환이라고 하시죠.
힘들었겠다.
<laughs> 오랜만에 누군가한테 운동을 배우게 되는데 또 제 부족한 부위인 등 운동을 이렇게 배워봤는데 한마디 한마디가 팁이 됐고 역시 배움이 답인 것 같습니다.
음. 나도 근데 그 처음 우리가 이제 이천십구 년에 이제 얼굴을 봤었잖아.
네.
저기 일본에서 보고 에이지피 때도 보고, 내가 에이지피 끝나고 와이프한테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
일본에서
와이프 좀 와 있는데 <laughs> 아, 수민이는 내가 보기엔 조금만 다듬으면 몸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나중에 같이 한번 운동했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고 했었거든. 그래서 이제 그게 같이 하는데 <laughs> 한 삼 년 걸리긴 했지만은 <laughs>
굉장히 오래, 굉장히 오래 걸렸네요.
그리고 또 서로 이제 바쁘니까 또 언제 우리가 볼지 모르니까 나도 오늘 내 나름대로 너한테 필요한 얘기들을 많이 해주고 싶어서 이제 좀 신경 써서 이제 알려, 그 같이 운동을 했고, 개인적으로 이제 나도 클래식 피지크를 굉장히 좋아하는 보디빌더고, 그 클래식 피지크 이제 선수들이 많이 있지만은 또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체형이기도 하고 해서 나도 이제 너의 팬이지 되게. <laughs> 같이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다음에 또 같이, 어,
네, 다음에는 선배님이 제 채널에 불러주신다 하셔가지고 네.
음, 다음에 제 채널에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가슴 운동을 한번 배우고 싶습니다.
아, 가슴, 음, 가슴 이미 좋긴 하지만은 <laughs> 아놀드 가슴이 될 수 있게 내가 한번 도와줄게.
네, 가슴이 넓은, 가슴이 굉장히 넓으셔서 마음이 넓으신 분이어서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회차는 아직 어색하다, 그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